궁금합니다. 결국엔 이러다가 또 체임버로 갈지.
근데 지금 올려놓은 조합에서 뭐 MT만 오멘으로 바뀐다면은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레이즈 제트.
네.
이러고 또 유도탄의 체임버?
또 체임버 가나요? <laughs> 그럼 약간 예,
그러니까요.
그러기에는 근데 킬조이를 올려놔가지고 예, 차라리 이게 맞죠?
뱅어가 예.
네.
이미 수비팀 진영이 좀 많이 먹혀있는 상태다 보니까 기다리는 것 같죠. 설치 소리 날 때까지.
유도탄이 첫 싸움만 이겨준다면 나머지는 문제 없어 보이는데 유도탄이 잡힌다면 폭포에 있는 인원들은 의미가 없어지는 구간이기 때문에요.
그렇습니다. 넘어오는 것까지 잡아내면서 대전하나 씨엔제이 온리원 선수의 좋은 플레이를 바탕으로 피스톨 라운드를 가져왔습니다. 자, 레인을 잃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사이트는 강제로 못
어이구야.
이거 포박과
열었네요.
예.
페인트탄.
예.
뭐 그전 라운드 피스톨 때도 썼던 건데 이번에 제도
네.
네.
적중했고 그래도 다행인 거는 인원수들을 메꿀 수는 있다는 거.
설치 안 된 상태에서 예.
이러면은 잠시만요. 팬텀 바인데 절약왕 뜨면 안 돼요 이번 라운드는.
네. 사이즈가 이미 나왔어요.
자, 진입하는 거, 접근하는 거.
이거 시선 처리 더블 돼요.
네, 같이 나옵니다. 그래도 앵미 예.
스튜가 예, 좀 많이 쏘는데요?
그래도
근데 결국에는 광주 섀도우가 이 절약왕을 만들어냅니다.
오. 메인이랑 같이 들어가는 거면은 예, 혹시 몰라요.
야, 넘어오는 거.
이런 짧은 길에서의 싸움이라면 모를 수도 있어요.
자, 그래도 순간적인 타이밍 잘 잡아내면서 Banger를 끌어먹었습니다. 그리고 이 싸움. 좋은데요?
잠시만요.
예.
게임이 오늘 많이 기묘한데요?
예, 맞습니다. 설치될 것으로 보이고요.
재생 받으면서 아이고야
어이야!
채우지도 못했는데 다.
이러면은 자, 총 먹었어요 이러면 또.
예, 이러면 그런데 UdoTan 이거 잡아내면요.
오, UdoTan!
야!
자, 그리고 마지막 위치도 알죠?
네.
알고 있는 상태예요, 어느 정도.
9발.
나눠서 체력 7.
오! 찔러야 돼요.
이러면 웨이비가 결국에는 이렇게 다시 한번 <laughs>
오우.
절약왕의
야.
서로 주고받습니다.
절약왕을.
자, 네, 이런 식으로 어쨌든 시간을 좀 벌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미 B 쪽에 대한 정보는 다 파악이 되어 있고,
네. 안쪽 MT. MT의 저지. 아, 이거 놓쳤나요?
아하.
아, 이거 놓치는 거는
아이고야 이러면은 어서 오세요인데요.
이게 확실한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돌리는 거였는데 이게 단순히 오멘의 그 오딘의 총성으로 인해서 등 떠밀려간 느낌이 들거든요.
네. 잘 쐈어요,
아이고야.
아, 이거 예.
베네시아? 네. 하지만 총알이 그리고 그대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거 잘 밀어냈고 이건 C에서 기다리는 싸움이죠.
네, 온리원 본인의 피지컬을 보여줘야 합니다. 잘 만들어냈고요. 다만 안쪽에 있었던 MT가 BENECIA 잡아내고, 아, 이러면 온리원이 안쪽 들어오긴 했는데, 네.
그리고 너무 오래 버티고 있어요. 예. 오래 버텼습니다. 그걸로 인해서 이미 스튜가 당겨있는 상태고 설치 소리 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난다면은 같이 뛰어들어갈 생각할 거예요. 광주 섀도우도.
아, 근데 이거는 와, 온리원!
와.
오, 아니 온리원이.
그리고 자, 2대1이에요.
아, 확실히 온리원이.
그래서 마침표를 온리원이 스스로 찍어낼 수 있나요? 온리원!
펜!
온리원!
아, 하필 이게 팬텀이야.
아, 근데 이러면은
이 펜.
데미 장식.
데미장식.
아, 이게 팬텀이.
슈입니다.
CNJ가 약간은 정돈이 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거 문제가 아내를 메꿔서 막아야 되는 설치 위치이기 때문에 못 나가요. 그 말은즉슨
네.
안에서.
지금 스킬 개수가 많지가 않은 상황에서의 CNJ가 유리한 각들은 아니거든요, 이게.
네. 자, 포탑 집어내면서 일단 사이트 안쪽은 정리했습니다.
뱀이발,
예, 체력 8.
그러니까 본인들이 준비한 이런 뱀이빨과 연계들은 좋았으나
네.
이거 고민 없이 들어갑니다.
구덩이까지 그냥 세우고 이거 사이트 무조건 먹겠다는 생각이에요.
네.
C쪽. 그런데 레인이 잡힙니다. 그리고 아,
야, 이거 사고 났습니다.
아, MT.
야, 이게 또
MT가
야,
뒷선을 페인트 탄으로 저지를 시켜주다 보니까.
네, 빨려 들어갔고 결국 그 안에서 모두 녹아버렸습니다.
네.
웨이비만 홀로 쓸쓸히 남아있는 거 MT가 마무리까지는 가능해 보여요.
근데
온리원. 여기서 중요하겠죠.
자, 여기서 와, 아니 Only1 이걸 또 버티고 와.
데미지 와! 온리원 파티를 끝내버립니다. 예.
뭐죠 방금은?
<laughs> 야, <laughs> 진짜 야, 이거 진짜 감으로 쏜 거거든요.
아니 그냥 파티 안 돼. 네.
예, 보고 감각적으로 쏜 건데 사실상 뭐 세자루 세이브까지도 머릿속에 그리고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온리원. 아, 레인이 유도탄 잡아내고 이러면 네, 점점 희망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러면 세이브 각도 안 나와요. 예.
요면에 오딘 레인을 잡아내긴 했습니다만 이 상황을 반전시키기에는 부족해 보이죠.
예. 광주 섀도우의 타이밍이 중요한데.
자, 나노섬 하나 더 남아있고요.
예.
자, 이거 오딘으로 긁어버려야죠.
그러니까 나와서 그냥 나와서 발해체 됐어요.
아하, 이러면은 나노섬 못 던지고 그냥 가버리는 거라 잡긴 잡았는데
해체 안 됐습니다. 네. 싸움 봐야 돼요.
오딘
어우야,
와. 그리고 발해체가
되어 있어서 예, 될 것
반해체가 돼서 시간이 간당간당.
열심히 뛰긴 하는데 이러면 해체가 되겠네요.
같습니다.
그래서
14 운영에 봉쇄만 쓸 수만 있으면 되거든요.
데미장식 그냥 빠져나오는 거.
<laughs> 오늘
오늘 파티를 단 한 번도 못 열었거든요.
예.
그니까요.
열 때마다 공중요격을 당해가지고
예.
맞습니다.
그나마 뭐 뱅어의 봉쇄를 믿고 있는 상태다 보니까 저 폭포 라인까지만 안 밀리면 됩니다.
예. 이러면은 C가 확정되는 시점에서의 폭포를 밀고 들어오는 거를 잡아야 되는데
자, 이거 밀러가요.
자, 봉쇄 쓰고
연막마저도 이거
망상!
야! 그리고 이거 나눠서 얻어맞습니다. 베네시 안쪽 들어오긴 했습니다만 봉쇄 빠져야죠. 구속.
예, 하나는 안쪽 하나는 바깥쪽인데
아, 이거 칼 맞겠는데요.
네.
젠틀하네요. 이게 빨라가지고 자리도 못 잡은 상태거든요, CNJ가.
황혼. 이거 그래도 앵미가 힘으로 해냈습니다. 자, 그리고 뒤 봐야 돼요.
전데 페이드까지 있다는 것도 생각을 해야죠.
예.
황혼의 위치를 기억을 해야 됩니다.
아, 찍혔어요. 웨이비 쇼! 테!
예.
마지막 마무리까지.
수가 얼마나 이쁘게 페인트 탄을 던져주느냐. 못 들어오게 막고 그 와중에 여기 밀어내는데 뒤.
오지마 유도탄 뒤. 예. 자, 레인이 잡는 게 좀 느렸고요.
그리고 망상 다 맞았어요.
자, 그러면서 안쪽 사이트 난전 하지만 힘으로.
아, 근데 이게 Only1 혼자서 잡기에는 지금 총기가 아, 이러면 광주가
자, 온리원이 뱅어의 그 위치를 제어하고 있고요.
이거 뛰어들어가기 B쪽, 예, 여기 뛰어들어가기에도 되게 부담스러울 건데요.
와, 이게 취약이었는데 진짜 할만했거든요 방금도.
유도탄. 예.
네.
어쨌든 보이었으니까 근접이었으니까.
자, 근데 이거 조금 더 저 장막 위쪽 top 쪽으로 찔러 들어가고 싶을 마음일 건데 가능한 한 남아있을 수 있으면 최대한 남아보자가 됐어요, 이러면.
근데 이미 사이트 안에 두 명이 남아 있어가지고 이게 수적의 열세를 극복하기는 힘들어 보이는데 이렇게 그러니까 그 정도로 광주 섀도우가 공격적으로 운영을 하고 이런 식으로 치고 들어오니까
네.
네.
CNJ 입장에서 그냥 가만히 있기는 힘들다. 근데 MT가 잡고 잡히는 거는 좋은 소식 아니에요. 왜냐면 연막 없이 게임을 진행돼야 되기 때문에.
이게 여기일까요?
네.
황혼.
뒤쪽.
자, 줄 생겼어요.
자, 이러면 뱅어가 봐주는 것도
넘어오는 거. 와! 웨이비와 레인이 오히려 유도탄과 요맨을 잡아냈습니다. 이러면 황혼을 투자했음에도 불구하고 스파이크 설치했음에도 불구하고 좀 라운드 가져오기 쉽지 않아 보이는데요.
결국에는 기다리는 그림은 공수일 때는 A 사이트 이제 밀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여기서
네. 그냥 문을 열고
네.
그러면 여기서 레인이 최악은요, 구덩이 쓰다 죽는 거예요.
들어왔는데 구덩이 썼어요. 피해망상 맞았고요.
네, 쓰다 죽는 게 이게 최악이에요.
이때
네.
아, 최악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걸 바래서 말한 게 아니고요.
네.
예.
그럴 수밖에 없는 그림이 남아 있었어요. 그러니까 저거 말고는 남은 그림이 없었기 때문에.
네. 자, 웨이비 공세 눌렀습니다. 결국 찍었어요.
근데 문제는 위치가 안 깨지려고 안전한 위치하다 보니까
top에다가 네.
네.
에임으로.
근데 오히려 역으로 이용해서 나무에서 다 빠졌거든요?
아니 왜?
네.
이럴 거면은 메인 쪽에서 밀어줘야 되는데 여기를 밀어야 돼요.
자, BENECIA MT 잡아내고 스투만 남아있습니다.
아, BENECIA.
야!
결국 본인들의 샷으로 해결하는 대전하나 씨엔제이.
그러면 결국엔 이 템포를 맞춰서 들어가야 돼.
자, 회전문.
그러면은 문 돌렸던 이 타이밍에
네.
데미장식. 아!
아니 회전문을
쭈와 뱅어가 하나씩. 예.
뱅어가 혼자서 다 막았어요.
데미지
최소한의 폭포 라인만 그냥 가지고 있어도 사실상 인원수 때문에.
이거 아껴야 돼요. 좀 미래 없어. 아껴야 돼요. 레인 아껴야 돼요.
예.
아이 하나. 아지만 트레이드. 자, 그리고 유도탄이 뒤로 서서히 웨이비의 숨통을 조입니다.
아, 이게
반대로 여기는 뭐 자금이 이미 있어서 광주 섀도우는 투자
그쵸?
밀러 가자. 와.
정도야 뭐. 예. 남아있는 레인이 어디까지 밀어주느냐. 이거 회전문 돌리던가 뭔가 어그로 끌어야 돼. 그게 아니면은 못 들어옵니다.
자.
아,
아, 이걸
아, 온리원이 잘리고요.
유도탄
그리고 회전문도 마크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도 레인이 뚫어내나 싶은데, 뚫어내나 싶어요.
자.
레인.
잡았는데 문제는 문을 다시 돌려야 돼.
예.
근데 시간이
예, 시간이 없을 것 같습니다.
스튜가 이 안에서 아, 이런 식으로
이거 해체자만 방해하면 해체자만 아하, 이런 몰라요.
아, 자, 이거 끝까지 기다려요.
문 돌렸어요.
절대 몰라요.
끝까지 기다렸어요!
아, 이러면 해체 누가 할 건데요. 해체할 인원 없습니다. 이렇게 13대 9로 만들면서 첫 번째 맵 로터스를 가져갑니다. 광주 섀도우.
양팀 다 좀 오늘은 가볍게 임하는 마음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뭐 가볍게는 해도 이길 건 이겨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해요.
이겨야죠.
네.
예.
라운드.
자, 중요한 거는 지금 개코가 정말 오랜만에 등장하는 거라서요, 대회에서.
예.
자, 지금 개코의 활용도는 어떻게 될지 뭐 뻔하긴 합니다만 그 뻔한 것마저도 CNJ가 바꿔줄 수 있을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타이밍 놓쳤네요, 이러면.
그리고 뭐 연결부에 대한 의식도 하고 있었던 것 같고, 근데 이게 페이크라는 것도
개코.
기절봇이 어유.
야, 가코.
<laughs> 네.
아, 예, 근데 네.
근데 이게 페이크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뭐야 얘네 언제 여기 왔어 하는 순간 뒤에 Wolverine이 와 있고 이렇게 끊기면은 결국에는 안에 갇히는 그림이 되죠.
완전히 그냥
네.
쌈 싸먹혀 버렸습니다. 아,
이거
뭐죠?
침대 뒤로 들어가면 못 죽잖아요.
순풍 켜야 돼요. 순풍 켜야 돼요. 순풍 켜야 돼요. 순풍 켜야 돼요.
라라라라라. 온리원.
네, 욕심 안 나는 게 맞죠, 이거는.
네.
네.
이거는 야.
이렇게 욕심 안 내고 천천히 각 잡는 게 온리원에게 더 좋았던 위치였고 이거 예상 못하면 말이 안 되거든요.
맞습니다.
이게 근데 양쪽 다 그러니까 그림 쪽과 연결부 둘 다 연막을 썼다 보니까 예, 어디인지 정확하게를 확인하는 시간들이 좀 걸렸던 것 같고요.
와! 아니 이게 이렇게 되네요? <laughs> 아, 귀엽네요.
네, 귀엽죠?
원래 예,
예.
예.
아메리카에서 이제 뭐 박수 치는데 이러면 근데 예.
아. 근데 이게 BENECIA도 결국에는 뒤쪽에 Wolverine에게 어그로 끌려서 가버렸고
아니
Banger!
뱅어!
앞선 맵에서 못했던 거 다 보여주는데요?
예.
돌아왔구나 Banger!
1kill 9death 5어시는 기억도 안 납니다 이제.
자,
네.
타이밍을 잡아야 돼요 이거 기절봇.
이러면은 MT가 뒷각만 지우면서 연결부 없으면은 나노섬으로 하고 끌땅으로 하고 천천히 하면 된다라는 마인드인데 이거 맞아지면 야, 이거 미래가 약간 없어지는데요.
아, 이게 웨이비가 잡혀버렸습니다. 이러면 그래도 그림만 강제로 한번 열어보는데 요맨이 막아내고요.
근데 계속 계속 트레이드 될 거예요.
온리원까지.
네.
온리원 좋아요.
여기도 트레이드 되죠?
아, 이거 온리원도 알고 있습니다. 그대로 마무리. 광주 섀도우입니다. 5대0.
아, 이거 알죠.
아 이거 가겠는데요.
온리온도 알아요.
온리원.
내가 해야 된다는 거 알아요.
아, 못했어요. 아, 온리원이 갑니다.
아, 이러면은
오퍼 다운.
자, 웨이비가 잡아내기에는 좀 어려운 위치긴 하죠.
네.
그래도 네.
이걸 잡아주네요?
자 이거
라운드 이기는 게 중요해요. 이번 라운드를 이기는 게.
잠깐만 이거 요동봇이 끊겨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어지는데요?
아!
없어졌어요. 아니.
정보.
아이고.
아, 제가 꿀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요동봇은 많은 분들 모르시는데요. 한 번 더 클릭하면 공중에서 터집니다.
네네. 아, 예, 터지죠. 예.
네.
예, 근데 이건 선수가 모른다기보다는 반응을 하기도 전에 이미 붙어가지고요.
그냥 보인 순간
그쵸.
예.
절망했죠. 아, 개코는 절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아, 이
아,
아!
구덩이를 <laughs> 아니 이게 구덩이를 밀 수 있는 좋은 수단 중 하나였던 이 요동봇이 글쎄요.
<laughs> 진짜. 네.
더 꼼꼼하게 일단 해줍니다.
네.
네, 자 위치 체크됐고 쇼티,
그리고 쇼티. 오, 그래도 BENECIA 반응 좋았습니다.
그리고 안 맞고, 안 맞고,
BENECIA가 막을 만큼 다 막아주면. 아이, Wolverine.
오히려 괜찮아지는데요?
예예예.
아이고
네,
아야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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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예.
어이.
아니 이게 라도 좀 가까워져라.
온리원? 야!
아,
야, 이게
요만이 먼저 봤어요.
이거.
something zone.
응?
자, 미드 거는 앵미의 스킬들을 난전 속에 예, 퇴경에 동시에 가버리면 이러면은 남은 사람들이 풀어내기에는 지금 스킬들이 플래시 드라이브 하나 믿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에.
뭐 nano swarm이 됐든 스킬들이 많이 남아있다 보니까 예, 속력을 낼 거면 지금이었는데 그마저도 안 되네요.
네. 완전히 막아냈고 웨이비까지 잡아내면서
다 빠져라. 근데 어쨌든 사이드 한쪽은 먹어놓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근데 네, 읽어야죠.
어우, 이런 거 좋아요.
그러니까 아트 쪽에 대한 정보를 찍어주던 확인해주거나 아니면 땡겨주거나.
근데 이 샷에 아 이게 억울해요.
네, 근데 그 타이밍이 늦다 보니 힘이 약해요 지금 사이트 안쪽에.
참 연막샷에 저렇게 가버리면은 예.
아니 이러면 억울하잖아요. 잘했는데 여기까지는 그래도 스파이크 설치는 저지했습니다.
즉발이 아니었어도 이거 피할 겁니다.
네.
아, 설치됐어요.
예, 피했어요.
그리고 잘 빠졌습니다. 아, 이러면 개코, 아!
아이.
개코 동절!
자, 이거 아.
아, 스튜의 마무리까지 9대1입니다. 이 사이트에 그래도 수비할 수 있는 인원은 충분히 있어요.
아, 예. 총 바꾸고 이제는 진짜다가 될 수밖에 없는 라운드 타임이죠.
네. 자, 그래도 이거 파편탄으로 MT 잡아내는 거 좋았었고요. 온리원.
이거 괜히 연막샷 쐈다가 걸릴 수도
네.
시간이 너무 없어서 이거 Only1이 한 번만 잡아주면 되거든요.
있으니까
그쵸?
설치 핑 찍고
나갈 때 나갈 때 나갈 오!
에?
그리고 그래도 이거는 오 트레이드가 됩니다.
근데 뭐 3대1이라서
네.
네네네.
예, 그냥 어이?
예? 일단 반해체까지 됐어요.
반해체?
설마 아무리 컨디션 좋은 뱅어라도 아무리 컨디션 좋은 뱅어여도 컨디션 좋은 뱅어입니다.
땅땅땅.
야, 뱅어!
와, 뱅어 와, 미쳤어.
아!
야, 미쳤어, 진짜.
야야야야야야! 첫 번째 맵에서의
야,
와, 진짜 어지럽네요 이거는.
부진을 완벽히 씻어내는 뱅어입니다.
야, 이거는 너무 어지럽는데요 이거는.
야.
야, 수가 전환됩니다.
그래서 네, 이번에 기절봇과 지원봇 던지면서 나가야죠.
그런데요. 그런데 하나 못 잡았어요.
자, 지금이라도, 지금이라도.
그리고 이건 나는 어차피 죽는다. 스튜?
와, 근데
근데
근데 안 죽어요? 어?
스투가 너무 잘 버티는데요. 그러니까 팀원들이 뒤에서 받쳐준 것도 있고 이거
예.
예. 아, 그리고 기절봇 아, 끝나요.
여기 이러면 끝나요.
아, 게임 끝납니다. 스튜 수풍.
아니 이제서 정신 차렸는데 이미 뒤는 왔어요.
개코! 잼코! 오!
어요요요요.
앵미?
예.
아, 이거 체력의 손해가 너무
예.
자, 이러면은
막심해서
이도저도 아닌 상황이에요.
돌렸다 그러면 왜 딱 가겠네요.
오잇!
어?
오잇! 오!
여보세요.
자, 오!
같이 가자.
칼!
Oh my god! 아, 진짜.
야, 이거 별 세팅 보세요. <laughs> 들어오려면은 다 밟아야 될걸?
일단 수가 앞을
윙맨!
아, 스파 선물.
해줘!
막습니다.
아니, 스파 선물.
아! 이러면 어떡해요! 어쩔 수 없이 A 가야 돼요! 이러면.
스파이크 다운!
아니,
아,
스파이크 다운입니다.
끝났어요. 아, 이거 끝났어요.
예.
끝났어요.
예.
예, 끝났습니다.
자, 그냥 에라 모르겠다 가자
이거는.
아, 마지막인데요, 이거.
해야죠. 네, CNJ.
스테이지 2의 마지막 라운드.
자, 광주 섀도우는 밀고 나갈 필요도 없습니다. <laughs> 예.
네. 아, 진짜.
가장 마음 아픈 진짜 <laughs> 설치입니다, 이게.
아
아, 이거 어떻게 죽나요?
이거 어떡해요. 이거는.
뭐 죽죠 뭐.
다 이겨야 돼요.
예.
이게 각이. <laughs> 스치는 계속 저지러. 와! <laughs> 잠깐만요. 스치도 정돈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는 순간부터 천천히 천천히 당기고 있는 상황이라서요.
시간 10초 남았어요.
자, 뒤라도 잡으면 아!
아.
아, 라운드 스코어 13대 1로 광주 섀도우가 대전하나 씨엔제이를 잡아내고 스테이지 2 마지막 라운드를 승리했습니다.
네.